나와라 계산기! 육천육백 곱하기 육백세 장. 사백만 테라. <laughs> 일단 세 장 간다. 불금 존나 신나네 딴거. 하! 뭐야? 어? 육백세 장. 하! 그흠. 똑같은 전철을 밟을 것 같다. <laughs> 영감 탱감. 아! 역시 역시 도박은 도박인가? 도박은 도박이에요, 님들. 어. 아, 유흥 즐겁다! <laughs> 행복하다. 아, 쉣. 쉣. 아야, 잠깐만. 거북이 네 마리. 아? 와, 벌써 이백 장 썼다고? 이제 유니크 두 개씩 무조건 나왔으면 좋겠다. 두 개 이상씩. 씨발. 야발. 아씨. 동물, 사파, 사파리 동물 <laughs> 채팅 스티커나 뽑을걸. 빌어먹을. 어. 아니다. 그것보다는 이게 조금 더 도파민이 넘치는 것 같다. 뭐랄까. 어, 잠깐 렉 걸려가지고, 아, 주나 했는데. 아, 아이고, 중간 업체가 떼간 것 같은데? 앞만 봐도. 퍽.
그렇군. 어. 앞으로 이렇게만 나와, 알겠어? 아하. 아하. 보안과 온라인 끝났다 마니아? 어? 모험 난이도 사라졌다 매니아? 아, 라떼는 말이야. 칙쇼. 아, 오늘 소주 한 두 병 먹고 자야겠다. 안되겠다. 아, 진짜 존나 광고스 같이 생겼네. 멀리서 보면. <laughs> 자, 여러분은 이 육천육백 원짜리 사지 말고, 어, 육천육백 원짜리 사지 말고 그 막 오천, 사천까지 내려오잖아요. 그 일반, 일반 마고스. 그게 낫지 않을까. 카드깡. 아하. 아, 한쪽에서는 곡소리를 내고 있는데 저쪽에서는 어? 십육 강 성공했다고 막, 어? 어? 야, 씨, 육백 장 중에서 하나가 안 뜨네. 광고스가. 아하. 아씨, 하나라도 떠야 그거 껴안고, 어, 하는데 단 하나도 안 뜨다니. 이게 모바일 던파라는 건가? 모던은 서버 종료다 라고 할 줄 알았나? 조까. <laughs> 당분간 스타투 방송한다 매니아? <laughs> 당분간 스타투 방송 위주로 한다. 아, 행복하다. 야발.
스타투가 정말 행복한 게임이었어. 알겠냐, 매니아? 하! 이거 하고 강화놔야겠다. 십칠 강, 아, 십육 강 십칠 트? 광고스 하나만 줘요. 나 테라 존나 아름답게 있지 않냐? 이제 보니까. 아니다, 쓰는 것만 놓자. 쓰는 게 있나? 아. 광고스인가? 아! 아, 유니크가 안, 안, 아? 갑자기 유니크가 안 떠요, 님들. 호. 아! 님들 이거, 이거 음모야, 음모. 빌어먹. <laughs> 갑자기. 아. 저 빌어먹을 칠성 장어 좀 안 봤으면 좋겠다. 아. 도파민 폭발한다. 아. 못 보는 거군. 크. 크. <laughs> 따흑. 따흑. 일단 메이야, <clears throat> 메이야 원회장 옆에 있자. 누나? 저 왔어요. 주실 거죠? 믿고 있어요, 매니아.